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이번 시간은 연동 메뉴인데요. 아, 이 부분은 굉장히 이해력이 요구됩니다. 엑셀에 있는 이 명칭 규격 단위 수량을 이용해서 캐드를 어떻게 연관시킬 수 없을까요? 시작합니다. 엑셀의 명칭, 규격, 단위, 수량, 숨긴 셀이 없어야 됩니다. 네 칸을 드래그해서 복사를 누릅니다. 다음에 저희 적산 프로그램을 열고요. 세공사, 건축공사, 솔문건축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미장공사죠. 엔터 치고요. 어, 동을 쓰겠죠. 그 다음에 이제 층을 쓸 수 있습니다. 뭐 실을 쓸 수도 있고 그냥 해도 되는데 그냥 해보겠습니다. 이 빈 곳에 엑셀을 읽을 수가 있는데요. 예, 잊지 마십시오. 하나, 둘, 셋, 네 칸 복사를 누른 다음에 마우스를 오른쪽을 누르면 글씨가 이렇게 활성화된 게 두 개 보입니다. 아, 중복된 명칭을 제거하려면 이거, 보통된 이겁니다. 이렇게 코드를 자동으로 만들어서 저희 쪽으로 읽어왔습니다. 수량까지 다 들었죠? 보통 계약 내역서 처리할 때 이렇게 합니다. 자, 이제 엑셀은 닫겠습니다. 이곳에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번호를 부여하겠습니다. 이것은 캐드의 작업 번호입니다. 자, 캐드를 열어볼게요. 자, 이 부분이요. 어, 일 번이 몰탈 발음, 바닥 사십팔 밀리미터잖아요. 일 번입니다. 여기에 일 엔터 치고요. Rectangle 클릭, 그냥 바닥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자, 이것을 적산 프로그램으로 읽으려면 이쪽으로 값이 들어오겠죠. 이 글씨를 지웁니다. 이렇게. 예. 지웠으니까 이제 읽어지겠죠. 캐드를 자, 화면 확인됐죠? 캐드 레이어 산출 클릭, 여기를 클릭 클릭하면 이 값이 들어옵니다. 이것을 이제 우리가 캐드 물량 산출이라고 얘기합니다. 생각보다 너무 쉽나요? 벽은 또 얘기가 달라지죠. 벽은 이 번을 해볼게요. 자, 이것을 이 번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창호공제는 두고요. 이거를 읽으면 어떻게 될까요? 읽으면 면적으로 들어, 들어오겠죠. 그러면 바닥 면적으로 들어올 겁니다. 이 번이니까 이쪽으로 들어오겠죠. 이렇게 면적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벽은 벽 길이 높이 이렇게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산출 근거를 만드는 것입니다. 공부했겠죠? 클릭해서 선택을 하고 이곳에 마감 높이를 넣고 공사관리에서 벽체 마감 산출을 클릭 클릭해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 값을 읽는 것을 저희들이 볼 때는 캐드 물량 산출이라고 합니다. 바로 읽어도 되는 곳이 있고요. 바닥 같은 건 되겠죠. 하지만 산출 근거를 만들어서 읽기를 권장하는 겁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지워볼게요. 캐드 레이어 산출 여기를 선택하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산출 근거 그대로 들어왔죠. 이것이 보통의 적산입니다. 자, 여기서 한술 더 떠보겠습니다. 지웁니다. 보통 분들은 저것으로 충분하고요. 한술 더 뜬다는 것은 무슨 얘기일까요?
네, 캐드 작업을 아까 일 번 했죠. 바닥이지 않습니까? 이것을 자, 카피를 하자고요. 카피, 클릭, 이것에 갖다 놓고요. 다시 카피를 이렇게 바닥, 천장, 벽 세 가지만 해볼게요. 이것은 일 번이고요. 그렇죠? 벽도 지금 초벌과 정벌이 있습니다. 이 번, 삼 번이죠. 이렇게 달라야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건 일 번이고요. 초벌은 이 번이고 정벌은 삼 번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되어야 확실합니다. 그리고 높이도 달라야 됩니다. 바닥은 상관이 없고요. 여기에 보면 예, 높이가 다를 수도 있다는 얘기죠. 여기다가 자르려면 초벌이라고 쓰고요. 이곳에 정벌이라고 써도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바닥이라고 쓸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은 부차적인 이야기입니다. 다 가능하다는 얘기죠. 바닥은 두께 영향받지 않습니다. 자, 이제 산출 근거를 바닥을 하나 만들고, 그렇죠? 벽체를 만들고 여기 또 만들 수 있죠. 이렇게 되면 일 번, 이 번, 삼 번의 산출가 완성되는 거죠. 이걸 읽는 게 아니고 이걸 읽는다는 것입니다. 자, 읽는, 읽는 버전은 캐드, 레이어 산출 이렇게 해서 읽어 들어오는 겁니다. 초벌 정벌. 네, 연습하라고 이 파일도 올려둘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엑셀 읽는 게 아니라 저희들 거로 하는 건 어떨까요? 작업 방법은 똑같은데 훨씬 쉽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 층이라고 하죠.
저희들 건요, 자재를 직접 쓰는 게 아니고 메인 삼목에서 예, 어떤 실을 결정해 볼게요. 침실이라고 할까요? 이것을 바닥 천장 벽, 벽을 한꺼번에 내립니다. 이렇게요. 이것들은 바닥 안에 여러 가지 재료가 섞여 있습니다. 이것이 산출 목록입니다. 조금 더 확실하죠. 바닥은 몇 번이요? 일 번. 천장도 일 번. 벽은 아까 뭐 이 번이는 삼 번, 여기는 이 번이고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는 삼 번이고. 이 번호가 있기 때문에 캐디 값을 일 번, 이 번, 삼 번 각각 불러올 수 있겠죠. 불러보겠습니다. 캐드, 레이어 산출, 클릭, 클릭, 엔터입니다. 이렇게 되면 한번 보세요. 이거는 엑셀 읽은 건데요. 이런 내역이 되겠죠. 네. 이건 보통 습식에서 많이 쓰는 기법입니다. 왜냐하면 습식은 어, 단독 공정이 아니고 건설사에서 내역을 내주기 때문에 읽어서 이렇게 산출하는 경우가 많고요. 일반 적산은 이렇게 하겠죠. 이것은 목록형이기 때문에 안에 있는 자재를 바꿀 수 있어야 됩니다. 바꿀 줄 알아야 됩니다. 네. 그건 또 나중 얘기고요. 여기서는 엑셀이 이렇게 되는 거죠. 어려운 것은 아니지만 이 개념을 확실하게 이해하고 있으셔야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자, 이것보다 훨씬 더 진화된 것이 시트인데요. 여기까지는 솔신 버전이라고 합니다. 솔신 버전은 데이터베이스를 다이렉트로 연결시키는 것입니다. 자, 연동 메뉴 충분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마칩니다.